삼백육십오 일 전 세계 수많은 여행객들이 몰려드는 곳, 자유여행의 천국 대만. 그런데 말입니다. 사람 구경 말고 진짜 좀 여행다운 여행 좀 하고 싶다. 남들 다 가는데 좀 피하자 좀. 지금부터 집중하십시오. 타이베이 메인역에서 대만 철도로 삼십 분 정도 더 가면 대만 시내와 느낌이 확 달라지는 곳이 나옵니다. 바로 잉거마을입니다. 잉거마을은 약 이백여 년 전 마을 주민들이 점성 있는 흙을 발견하면서부터 도자기를 만들어 온 도자기 마을입니다.
음.
대만의 이천이죠.
음, 그러네요.
네, 대만의 이천 같은 곳입니다. 기차역의 의자부터 거리 곳곳의 이정표, 벽화까지 아기자기 알록달록한 자기로 꾸며져서 고풍스러운 느낌을 풀풀 풍깁니다.
아우, 이쁘다.
어, 예쁘다.
예쁘죠?
예.
이곳에서 특별한 체험도 즐길 수가 있습니다. 바로 나만의 도자기 만들기 체험. 자, 먼저 손과 발을 이용해서 물레를 돌리며 정성스레 모양을 잡고 조각칼로 독특한 문양이나 문구 등을 새겨넣으면 끝! 아무리 똥손이라도 Don't worry!
아하.
함께 만들어주는 선생님이 계십니다.
좋은데?
자, 이렇게 도자기 만들기 체험료가 백 대만 달러, 한화로 약 삼천육백 원.
어? 엄청 싼데요?
싸죠?
어.
세상 어디에도 없는 나만의 컵과 그릇이 완성됩니다. 작품은 정성스레 말렸다가 유약까지 발라 구우면 완성이 되는데요. 자, 그리고 도자기 박물관에서 도보로 약 십 분이면 바닥부터 예술, 아트 그 자체인 도자기 거리, 잉거 라오제가 나옵니다. 유럽의 어느 도시 한가운데 와 있는 듯한 돌길이 좌라락? 이렇게 이국적인 느낌 팍팍 받으며 오밀조밀 늘어선 도자기 샵들을 구경하면 되는데요. 시바견과 고양이 등이 그려진 깜찍한 머그잔부터 어르신들 좋아하실 고풍스러운 문양이 새겨진 그릇 세트까지 전부 잉거마을의 점성이 좋은 흙을 사용해 만든 귀한 예술 작품들입니다. 특히 그 그릇 덕후들 취향 저격 인기템은 물고기 찻잔.
아, 저거 예쁘더라고요.
앙증맞아요.
저게 살짝 마시면서 저 물고기 살짝 드러나는 거잖아요.
이천 원도 안 되는 저렴한 가격까지 아주 good입니다. 대만의 히든 스트리트로 떠나는 골목 패키지. 쉿. 이렇게 나만 알고 싶은 골목 여행 리스트. 또 하나 늘었죠? 소문내지 마세요.